안녕하세요. 선아캘리입니다. 좋은 아침이에요. 오늘은 6월 514 챌린지 마지막 날 14일 완성하는 날이죠. 모두들 정말 대단하시고 칭찬합니다. <laughs> 오늘도 이제 저랑 같이 굿짹 명언을 쓰실 거고요. 14일 동안 같이 명언을 써보셨는데 어땠는지 모르겠어요. 또 중간중간에 이제 바쁘셔서 못 쓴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쨌든 한두 번이라도 쓰신 것도 참 대단하신 거니까 정말 다들 축하드리고 본인이 쓰신 거 본인 글씨도 다시 한번 보시면서 또 본인 글씨를 따라 써보시는 것도 좋으세요. 본인 글씨를 쓰시고 똑같이 따라 쓰시면 왜 이때는 이렇게 썼지? 나는 지금은 이렇게 써봐야겠다라고 또 생각을 하셔서 그것도 또 이렇게 바꿔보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 글씨를 또 따라 하셔서 왜 조금 내가 부족했던 부분들을 확인하고 그 부분을 고치면서 그러면서 좀 더 발전이 되거든요. 이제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연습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도 굿짹 명언을 두 개를 한번 써볼게요. 나로서의 완성을 사랑하세요와 나의 작은 완성이 누군가의 시작이 된다. 이렇게 두 개를 한번 써볼게요. 나로서의 완성을 사랑하세요. 먼저 한번 써볼게요. 두 줄로 써볼게요. 나 얇게 로 서의 완성자를 좀 두껍고 크게 쓸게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사랑하세요.
이렇게 한번 문장을 구성해서 써봤어요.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이번엔 나자를 좀 크게 써볼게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완성. 글씨 크기는 똑같이 쓸 거고요. 그냥 좀 두께만 두껍게 쓸게요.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. 나로서의 완성을 사랑하세요. 이번에는 나의 작은 완성이 누군가의 시작이 된다. 한번 써볼게요. 먼저 두 줄로 한번 써볼게요. 나의 자는 좀 작게, 나의 작은 완성은 좀 크게.
나의 작은 완성이 여기다가 누군가의 시작. 시작이 된다. 이렇게 한번 문장을 써봤고요. 한 번 더 이 문장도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이번에는 네 줄로 나의 작은 완성이 누군가의 시작이 된다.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. 나의 작은 완성이 누군가의는 또 작게 시작. 이렇게 나의 작은 완성이 누군가의 시작이 된다. 이런 식으로 또 문장을 구성해서 써볼 수도 있어요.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문장을 쿠레타케 붓펜으로 한번 문장을 써봤고요.
쭉 같이 한번 따라 쓰시면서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내일부터 또 방학인데요. 저희는 방학도 변함없이 캘리그라피 연습을 할 거고, 이번에는 저도 좋은 문장을 가져오겠지만 혹시 쓰시고 싶은 문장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그 문장을 같이 연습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부담은 갖지 마시고 혹시 쓰시고 싶은 문장 있으시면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. 지금 매일 올라오는 문장도 따라 쓰시는 것도 좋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처음 선긋기를 꼭 해주셔야 되는 거. 그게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제 1번이거든요. 그래서 선긋기는 꼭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서 지금 얘기를 드려요. 가장 중요한 거는 초보 때는 선긋기 연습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같이 문장을 써보는 걸로 할게요. 오늘도 열심히 연습해 주시고요. 또 내일도 영상으로 만날게요. 모두들 안녕히 계세요.